해야지. 이제 먹고 있잖아. 지금 저 더듬이 내리고 있어 먹고 있는 거야.
아, 저기 비, 비, 비주얼로 놔둔 건데.
그니까 지금 달돌이 생일 1주년 기념 식사하고 계셔.
비주얼도 먹고 있는 거야. 음, 나연이 잘 만나서 주인 잘 만나서 제대로 크지.
야 달돌아 너 포트메리온 접시에다 지금 밥 먹고 있다.
생일이잖아요.
원래는 달돌이가 포트메리온 위에 음식이 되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뭔 소리를 또.
달팽이 회라고 생각하면 되죠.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일곱 번째
일곱 살.
둘, 우리 하나,
생일이네. 아니, 일곱 번째
달팽이 나이로 일곱 살이야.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데.
생일이네.
얘 웃긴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응? 지금 먹고 있어.
하나, 둘.
근데 올 때 얼마나 크기로 왔어?
이거.
이 크기로 왔는데.
그럼 엄청 거기, 거기서 굉장히 오래 살다 온 거야.
어. 이게 웬일이니? 하고 먹고 있는 거야.
얘네도 달팽이 새끼 때 엄청 작잖아.
어?
지금 만끽하고 있는데.
어, 남이 같아, 남이 지금. 지금 먹고 있어, 지금.
어, 저 이렇게 통통해요, 근데 달팽이가.
어?
에?
나연이가 잘 먹여서 그러지.
프랑스인 들어오면 oh, very delicious 회 이러고 먹겠다.
물도 뿌려줘야 돼?
응.
건조하면 안 돼?
촉촉한 피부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 엄마 얘 밤에 머리에 올리고 자세요, 얼굴에.
피부의 핵심은 수, 수분이야.
얘 지금 먹고 있는 거야?
밑에 먹고 있어, 지금, 당근.
꺼요, 저 좀 보게.